너무 이쁜데?
이거 버섯도 신어야 되나요?
기생충 같아. 아, 기생, 맞나? 기생, 셋이 하트 좀 해봐. 셋이 하트 좀 해보라고. 김재성도 해봐. 빨리. 기다려봐. 됐어.
야, 오, 물방울이,
어머니, 제 주변에
나와요?
도겸아, 도겸아, 옳지.
도겸아 여기. 아그?
오케이, 오케이. 우리 아버님도 오신 다음에,
깍죠? 우와, 어여여여여여여.
오케이. 이번에는 우리
이것 봐.
빨리 이게 동영상.
빨리.
이게 뭐야?
당신도 여기 참석한 사람들 다 나와요.
아빠도 나와봐. 이게 괜찮지? 도겸아, 기분이 어때? 기분이 어때?
축하해.
우리끼리 먼저 하지 뭐.
오늘 생일 축하해.
응.
도겸이는 무표정 하고 있으면 돼요.
부담스러워, 부담스러워.
네, 더 해주세요. 더 크게. 할아버지 두 개를 보시면서. 도겸아, 옳지 잘 봐. 우리 가족분들 이번에 선글라스 벗어주세요. 도겸이 봐주세요. 도겸이. 네, 더 해주세요. 더 크게. 할아버지 두 개를 보시면서. 볼 수 있으세요?
여기 봐.
아버님 저하고 보세요. 뭐 이렇게 한 손 이렇게 해주실 수 있으세요? 도겸아.
둘, 셋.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my friend. Happy birthday to you.
생일 축하합니다.
겸아 잡아라.
뭐 잡을래? 뭐 잡을래?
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뭐야? 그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뭐야? 뭐 잡을 거야?
가까이 갖다 놔라.
그래, 가까이 갖다 놔라.
아니,
뭐 잡을 거야? 새우 샐러드인가?
응.
이거는 뭐야?
이거 버섯 스프.
버섯 스프? 리조또.
음.
스테이크. 피자랑 초콜릿. 생일 축하해. <laughs> 도겸아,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도겸이의 생일을 축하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